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결 첫 번째는 뭐였어요? 빨간 글씨 시작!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였어요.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 두 길 중에 어떤 길을 선택해야 돼요? 축복의 길이에요? 저주의 길이에요?
축복.
그렇죠. 그러면 이 길이 축복의 길인지 저주의 길인지 어떻게? 한 번 더 생각하고 선택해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자, 참을성의 길, 제멋대로의 길, 불편한 길, 편한 길, 어려운 길, 쉬운 길, 이 둘 중에 어떤 길이 축복의 길 같아요?
어, 어, 참을성.
진짜로요?
참을성 길.
참을성의 길은 좀 불편한데?
네.
아, 축복의 길인데 좀 불편해도 돼요?
네.
그럼 오늘 예배 드릴 때 편하게 누워서 예배 드릴 수도 있지만 딱 허리 딱 세우고 왕 같은 제사장처럼 좀 불편하더라도 바른 자세로 예배할 수 있어요?
네.
와, 그게 축복의 길이에요? 진짜로요?
네.
어려운 길인데 괜찮겠어요?
네.
좀 어려워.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는 쉬운 길이야. 그냥 습관처럼 편한 길이야. 그런데 딱 펜 내려놓고 집중하면서 예배할 수 있어요? 와, 우리 상우 각을 잡았어요. 자, 박수! 야, 상준이가 없으니까 우리 상우가 상준이 몫을 하네. 갑자기 형아가 됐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오늘. 왕 같은 제사장 같아요. 와. 자, 얼핏 이렇게 그냥 우리가 얼핏 봤을 때는요, 그냥 내가 그냥 편한 거, 그냥 쉬운 거, 이게 축복의 길 같은데 대부분 아닐 수 있어요. 오히려 나에게 조금 불편하고 좀 어렵고 손해보는 길이 축복의 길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어때요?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로 가려고 하는데 요 길이 내가 편한 길인지 하나님이 편한 길인지, 이게 내가 좋아하는 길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 한 번 더 생각하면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 그렇게 어려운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 번 더 생각하기만 하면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결 두 번째는 뭐였어요? 결격 요소를 제거하는 거였죠. 백성 수준보다는 조금 어려워요. 그러나 이 결격 요소를 제거해야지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요런 결격 요소들이 있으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들을 자꾸 방해해요. 우리 안에 요런 것들이 있으면, 요런 나쁜 버릇들이죠? 나쁜 습관들이죠? 요런 것이 있으면 요런 것들을 제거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습관을 만들면 돼요. 아직 습관이 안 돼가지고 조금 불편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요, 하나하나 습관을 들이면은 이게 점점 점점 편하고 쉬워져요. 하나님과 코드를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말하고 하나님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제사장이었어요. 세 번째 비결은 뭐였나요? 예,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그럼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가려면 저런 결격 요소들을 다 제거해야 되잖아요. 나쁜 버릇을 끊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도 다 알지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끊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힘은 어디서 와요? 은혜에서 오는 거예요. 은혜. 그래서 내 안에 안식, 내 안에 기쁨, 그리고 누림, 쉼, 여유, 생기, 열정, 감격, 감사 이런 것들을요, 막 내가 기뻐해야지, 내가 막 감사해야지, 그렇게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워요. 상당히 실력 있어야 돼요. 감사일기로 치면은 감사일기 몇 년 써야 돼요. 그런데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기초가 되는 은혜의 자리에 나오면 돼요. 은혜의 자리에 나와서 은혜 받으면요, 내 안에 기쁨이 다시 회복이 돼요. 감사가 회복이 돼요. 막 억지로 감사를 찾아서 쓰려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런데 은혜 받으면요, 감사가 그냥 막 생각이 나요. 막 억지로 기뻐하려고 그러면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런데 알 수 없는 내 마음 저 깊은 곳에서 기쁨이 막 샘솟듯 솟아나요. 그래서 은혜의 자리에 나가는 게 중요해요. 가장 기본이에요. 운동으로 말하면 가장 중요한 기초예요. 우리 사무처럼 이렇게 예배하면 은혜를 안 받기가 어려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한 동행, 하나님과 거룩한 동행을 원한다면 다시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은 어떨 때 은혜 받나요? 게임할 때 은혜 받아요?
아니요.
아, 할렐루야!
예배할 때요.
박수! 목사님도 어렸을 때는 잘 몰랐어요. 그래서 게임할 때 은혜 받는 줄 알아서. 왜냐면 게임할 때 기쁘잖아. 근데 게임을 하면요, 처음에 좀 기쁘다가 나중에는 어때요? 더 짜증나. 왜?
지면.
이기면 기쁜데 지면 화가 나더라고. 그러니까 게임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지 않더라고.
여러분은 예배할 때 은혜가 있으신가요? 네. 아니면 좀 구체적으로 찬양할 때 막 기뻐요? 네. 아까 막 율동하고 막 찬양하는 모습 보니까 진짜 기쁜 것 같아요. 또 어떤 친구들은요, 말씀을 읽고 막 말씀을 배우고 말씀 새로운 걸 알고 막 깨달을 때 기뻐. 또 어떤 친구들은 막 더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줄 때 기쁜 친구들이 있어요. 또 예수님을 막 소개하고 전도할 때 기쁜 친구들이 있어요. 또 우리 상준이랑 우연이처럼 어려운 저 멀리까지 가가지고 어려운 그런 이웃들을 도와주고 막 선교할 때 기쁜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뭐 할 때 기쁜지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자리를 지켜야 돼요. 억지로 지키면 백성, 스스로 지키면 제사장. 스스로 지키는데 에, 오늘 하루 빠질까? 제사장. 내가 컨디션이 안 좋고 아파. 그래도 절대 지켜. 왕 같은 제사장. 그 차이예요. 엄청난 차이가 아니에요. 자, 오늘은 네 번째 비결입니다. 네 번째 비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등잔불을 정리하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결이에요. 등잔불을 계속 켜두려면 계속 뭘 채워넣어야 돼요?
기름.
순결한 기름을 채워넣어야 돼요. 여러분, 차가 가려면 뭘 계속 채워넣어야 되죠? 맞아요. 기름을 채워넣어야지 가요. 그렇듯이 우리도요, 하나님과 계속 동행하려면요, 기름을 계속 채워넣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순결한 기름을 채우기 위한 뭔가 나만의 원칙과 기준, 계획이 필요해요. 두 번째, 또 등잔불을 계속 켜두려면요, 뭘 제거해야 돼? 불똥, 불순물을 제거해야 돼요. 그럼 나에게 등잔불을 꺼지게, 약하게 만드는 불똥이 있다면 그게 뭔지, 그리고 그 불똥을 어떻게 제거할 수 있는지 방법이 필요해요. 그래서 같이 읽어볼까요? 순결한 기름은 시작! 순결한 기름은 채우고 불똥, 불순물은 제거하자. 이걸 항상 하면 왕 같은 제사장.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제사장. 아예 안 해. 가끔 해. 일 년에 한 번 어디 수련회 갔을 때나 해. 그럼 백성이 되는 거예요. 쉬워요, 어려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습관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습관이 된 사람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습관이 안 된 사람은 백성 수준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시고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주시면, 만나주신 후에 사십 일 후에 뭐 하세요? 십자가 부활 승천하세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당부해요. 내가 너희에게 오리라 한 성령이 오시기까지, 성령님이 오시기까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요. 그래서 제자들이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예, 마가의 이 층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해요. 자, 그런 문제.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며칠 동안 기도했을 때 성령이 오셨을까요?
어?
오십 빼기 사십은 십 일, 십 일.
십. 십.
십 일만 기도해도 성령이 오셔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이번 십일월 다니엘 기도회, 다니엘 기도회 며칠 동안 해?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하면 성령 충만 받기 쉽다 어렵다?
다니엘이
쉽다. 두 배로 우리는 기도하는데 십 일만 기도해도 성령 받는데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하는데 성령 못 받을 사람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성령을 받기가 어려울까? 성령 받은 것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까?
유지하는 것.
백성들도 십 일만 기도하면 성령 받는다니까. 근데 백성들은 십 일 동안 기도하고 성령 받는데 성령 받고 계속 기름을 부어주고 계속 불똥을 제거하는 관리를 안 해.
유지하는 것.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불 받았다가 꺼져버려.
어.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우리 중에 백성 수준들은요, 이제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잖아요. 그럼 언제 다니엘 기도회 했냐? 다시 원상복귀 될 거예요. 목사님도 많이 해봤어요. 막 부흥회, 수련회, 막 캠프 가면요 막 좋아. 그런데 한 일주일만 지나잖아요. 그러면 언제 은혜 받았냐 하고 그 은혜가 다 없어져. 그게 백성 수준이에요. 관리 안 하니까. 그래도 제사장들은요 조금 관리하니까 좀 이게 가요, 시간이. 한 달, 두 달. 왕 같은 제사장들은요 항상 관리해요. 뭔 그림 같아요?
팔씨름.
사탄과 지금 예수님이 팔씨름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영적 전쟁하면 영적 전쟁, 막 어둠과 막 싸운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것도 맞는 건데요. 우리의 싸움은요, 어둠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사탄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우리는 어둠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은요, 빛, 막 빛을 막 만들어내려고, 막 은혜를 막 만들어내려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싸움은 또 그런 싸움도 아니에요. 우리의 싸움은 어떤 싸움이에요? 이 싸움이에요. 등잔불을 정리하는 싸움이에요. 내 안에 계속 순결한 기름이 공급되도록, 계속 기름이 공급되도록 그걸 유지하는 싸움이에요. 아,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한번 은혜 받는 거는 쉬운데요, 그 은혜를 유지하는 건 상당히 실력이 있어야 돼요. 또 이 불똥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게 뭐 한번 몰아가지고 뭐 대청소하고 뭐 이런 거는 뭐 백성도 할 수 있는데 이걸 날마다 한다는 것이요, 조금 어려워요. 습관이 안 돼가지고. 이 싸움이에요. 이 두 가지 싸움이에요. 그런데 우리 소제 배웠죠? 하나님 나라의 기름 걱정하지 말라 그랬죠? 하나님 나라 기름이 지금 남아돌아요. 성령님 제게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 싸움 할 필요가 없어요. 기름이 남아돌아. 기름을 부어주고 싶은데 기름을 부어줄 고운 가루가 없어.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부었죠? 거친 가루에 기름 부으면요, 다 버려야 돼. 못 써. 가루도 버리고 기름도 버려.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기를 원해요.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해. 그런데 너무 거칠어. 우리의 언어가 너무 거칠어. 하나님의 자녀인데, 빛의 자녀인데 아직도 막 욕하는 친구들이 있나?
네, 형들이요.
그런 어치, 거친 언어를 사용하면요, 기름 부음이 끊어져요. 막 놀 때도 아, 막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놀아야 되는데 전진 전진 막 막 놀 때도 막 목 조르기 막 하고 막 뭐 거칠게 놀아. 행동이 너무 거칠어. 장난이 너무 세. 그러면요, 기름이 뚝 끊어져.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성품이 고운 가루, 부드러워져야 돼요. 그러면 기름 부음은 저절로 오는 거예요. 성령님은요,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순결한 기름을 공급하길 원하세요. 그럼 우리는 뭔 싸움이에요? 우리의 말, 우리의 언어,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마음, 내 성품, 내 성격, 이걸 고운 가루로 관리하는 싸움이에요. 막 거친 말이 나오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입을 다물어야 돼. 막 화가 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집으로 가가지고 혼자 방 안에 있어야지. 막 사람 만나면 싸우게 되잖아. 그 관리하는 싸움이에요. 백성 수준으로 사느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사느냐가 엄청 큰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불똥 불순물은 제거하고 순결한 기름은 계속 채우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이 순결한 기름을 계속 공급받을 수 있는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내 안에 때가 끼면 안 돼요. 때가 끼지 않도록. 이 때라는 게 뭐겠어요? 욕심, 욕심, 욕심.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걸 가졌어요. 이번에 다니엘 기도회 하면서 목사님 많이 얘기했어요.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많은데 감사하지 못하더라고요. 아마 상준이 우연이가 이번에
태국.
의료 선교 다녀오면 가장 많이 느낄 것 같아요. 태국과 미얀마 국경에 미얀마에서 전쟁이 났잖아요. 독재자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막 사람들 다 죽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살라고 미얀마 사람들이 태국으로 넘어온 거예요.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천막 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파요. 병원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도와주러 간 거예요, 지금. 근데 그 친구들은요, 그렇게 가난하고 없는데요, 밝아요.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는 비교하면은 훨씬 더 잘 살고 많은 걸 가졌는데 원망 못해요. 그러면 기름이 끊어져요. 우리 입술의 기쁨과 감사가 다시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계속 기름 부어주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계속 감사일 있으면 돼. 계속 세 가지 칭찬하면 돼. 세 줄을 있으면 돼. 그럼 계속 공급되는 거예요. 근데 그 습관을 못 만들어가지고 기름이 끊어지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삽시다.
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삽시다.
네.
순결한 기름은 채우고 불똥은 제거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삽시다.
네.
이걸 항상 항상 매일매일 관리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삽시다.
네.
아멘. 그렇게 할 친구들은 오른손을 불끈 쥐고 외쳐봅시다. 시작! 나는 거룩한 예배자다.
예배자다.
나는 거룩한 예배자다.
나는 걸어가 예배자다. 나는 걸어가 예배자다.
나는 거룩한 예배자다. 아멘.